그 병동의 환자들은 일주일에 한 번씩 죽어나간답니다. 왜냐하면 심장 이식 수술을 받지 못해서 죽어나가기 때문에 서로가 같이 식사할 때도 우리 가운데 누가 살아남을까 서로가 어떤 면에선 경계해야 되는 그런 위치에 처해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가 결국은 그 심장을 그날 그 여자가 심장 이식 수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황영록이라고 하는 사람은 일주일 뒤에 혼수 상태에 빠지게 돼요. 이제 죽는 거죠. 이 소문이 이 죽음을 양보했, 죽음을 눈앞에 둔 환자가 심장을 양보했다라고 하는 것이 퍼지면서 그 병동의 불평과 큰 소리가 들끓었었는데 서로 배려하기 시작합니다. 서로 사랑을 전하기 시작을 해요. 의사들이 생각을 하는데 저 사람을 살려야 되는데, 저 사람을 살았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나서 이 주가 지난 다음에 기적과 같이 심장이 또 하나가 나타났는데 완전히 맞는 건 아니래요. 그래도 의사들이 그것을 같이 회의한 끝에 이 심장을 그래도 이식시켜보자라고 결론을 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심장을 이식시켰는데 칠 년을 더 살았어요. 칠 년을 더 살고 나서 그리고 죽게 되어졌는데 또 하나님의 은혜로 죽게 된 그 순간에 새로운 어떤 청년의 심장을 이식을 받아서 십오 년을 지금 살고 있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여러분, 이 사람이 바로 미국의 초대형 건축 설계회사 티마스 회장 하영록 씨입니다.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분입니다. 지금도 살아있고 미국의 주차 빌딩을 오백 개, 엄청난 주제, 주차 빌딩을 오백 개를 소유한 회장이고 글로벌 사업가입니다. 이민자의 최고 영예상인 앨리스 아일랜드상을 수상하면서 기업가이자 이 간증 있은 다음에 목회자가 되어져서 목사가 되어지고 기업가가 되어져서 자기의 모든 회사의 이유는 바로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사람에게 내가 베풀어야 되겠다, 그런 정신으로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책을 한번 읽어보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이 뭐라고 책에 썼냐면 favor가 무엇이냐, 내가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데 내가 그냥 거저받는 그레이스가 아니라 mercy가 아니라 내가 무엇인가 한 영혼을 위하여 내가 희생하게 되어질 때 주님은 그 희생을 기억하신다는 거예요. 그걸 잊어버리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의 삶 속에서 이루어 준다고 하는 거예요. 성경은 그렇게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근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서 나의 삶을 있어서 나만 위하고 나의 가족만 위해서 살아가기를 주님은 원하지 않는 거예요. Favor라고 하는 것이 뭘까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이 뭘까요? 내가 주님, 내가 이렇게 희생하고 나 있습니다. 내가 주님 앞에 이렇게 기특하게 드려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있게 되어질 때 하나님은 그 사랑과 그 희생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Favor, 하나님의 호의가 여러분 가정에게 특별히 부어진다는 거예요.